광주시가 오는 십 일까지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국제 신재생에너지 전시회 SWEET 이천이십일을 개최합니다. 올해로 십오 회째를 맞는 이번 전시회는 그린 뉴딜을 선도할 수소연료전지, 에너지 저장장치, 스마트 그리드 등의 미래에너지 신기술을 홍보하고 신제품을 전시 판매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에너지 신산업이 도약하는 계기가 되고 이공사오 에너지 자립도시 실현을 위해 우리 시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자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SWEET 이천이십일은 한국전력공사, 한국가스공사 등 에너지 공기업과 유니슨, 비에이에너지, 신성이엔지 등 스물네 개국에서 참여한 이백사십오 개 신재생에너지 주력기업이 대거 참가해 역대 최대 규모로 운영됩니다. 온오프라인으로 진행되는 이번 전시회는 국내 에너지 중소기업의 판로 개척을 위한 화상 해외 수출 상담회, 에너지 신산업 관련 전문 세미나를 비롯해 대학생과 시민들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 등이 운영됩니다. 이번 전시회가 미래를 이끌 에너지 신산업을 체험하고 관련 정보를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인공지능 중심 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